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보십시오. 아직 반란죄 재판이 끝나지 않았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가만히 두겠습니까, 이 사람들이? 예. 계속해서 재판을 진행을 하겠죠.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할 겁니다. 예, 분명히 윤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할 겁니다, 이 사람들은. 근데 그러한 상황들이 두 가지 효과가 있죠. 하나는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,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라고 길거리에 나왔던 많은 우파 시민들에 대해서 기죽이는 거, 예, 좌절하게 만들고 기죽이는 거. 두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구심체를 없애버리는 거. 예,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이지 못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그냥 감옥으로 가둬버리면 그 구심체가 없어지는 것이니까요. 아, 한 가지 더 효과가 있겠네요. 뭐냐면 주의를 환산시키는 겁니다. 주의를. 예. 지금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, 새로운 대통령을 뽑을 시간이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새로운 대통령을 누구를 세울 것이냐를 가지고 거기에 어떤 국민적인 어떤 그 공감대가 만들어져서 으쌰으쌰하는 운동이 벌어져야 하기에도 충분하지 않은 시간인데, 그런데 정신을 갖다가 윤석열 대통령 감옥으로 보내느냐 안 보내느냐 이 재판에다가 막 정신 팔리게 만들면 그러면은 상당히 산만해지고 분산이 되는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. 저들은 그 카드를 반드시 써먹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과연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애쓰고 있는 많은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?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거든요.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제대로 된 오피니언을 내주는 사람들, 그 사람들이 제대로 된 오피니언을 내게 만들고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뭉쳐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 되어가고 있는 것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국힘당을 해산하고 말고 이런 게 중요한 이슈가 아닙니다. 사실 지금 현재 새로운 당을 만든다 안 만든다 이게 큰 이슈가 될 수가 없습니다. 대통령 선거에서는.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당이 역할을 하지만 대통령 선거에서는 어차피 popular vote로 뽑는 거기 때문에요. 국민들이 몇 퍼센트 그 사람을 뽑아주냐 이게 중요한 거지 그 당이 무슨 당이냐가 중요한 게 전혀 아닙니다. 그거 신경 쓰실 필요 전혀 없고요.